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키는 A 플랫이지만 누구나 또 칠 수 있도록 G키로 먼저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사성부로 한번 치는 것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역시나 가사를 너무나 좋죠. 먼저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오늘 이 찬송가로 우리가 또 고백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주님과 친구 삼아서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가사를 그래서 묵상을 하시고 이 가사가 손으로 잘 녹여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피아노로 또 지혜주세요 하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악보를 보면은 4분의 3박자예요. 그리고 못 갖춘 마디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레는 먼저 오른손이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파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아노를 치다가 파가 나타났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파샵을 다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음 레 하고 그 다음에 시를 4번으로 해야지 바로 옆에 5번까지, 5번으로 도까지 연결해서 끊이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딱 칠 수가 있죠. 그래서 주, 레, 레, 시, 시, 도 하고 시, 랄라, 솔 했죠. 그런데 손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레, 레, 시, 시, 도, 시, 랄라 하고 이거를 2번으로 한다기보다 1번으로 솔 한 다음에 손을 이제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파샵 2번에서 이렇게 돌리는 건 어렵잖아요. 그러고 여기에서 가도 또 이렇게 돌릴 때 뭔가가 포지션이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 레 4번, 5번 시, 랄라 하고 1번으로 날, 파샵 3번 미, 레, 미, 레, 솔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 요런 거를 손번호를 여러분들이 잘 연구를 하셔서 아, 요렇게 갔을 때 더 편하게 돌릴 수 있구나, 요렇게 갔을 때 하면 더 내가 음 연결, 그러니까 phrasing이 잘 표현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을 하시면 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줄도 레, 레, 시, 시, 라, 시, 도, 미, 미, 솔. 여기는 그냥 3번으로 솔하고 1번으로 레, 에, 미, 솔, 파샵, 파샵하고 솔. 페르마타가 있기 때문에 뭐 두 박자나 세 박자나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길게 연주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또 레, 도, 시, 라, 레, 시, 라, 솔, 파샵, 미, 이, 파, 솔, 시, 시, 라. 여기에서는 레 내려와 할 때 5번으로 내려와, 레 또 시에서 5번으로 내려와, 그쵸? 파하고 1번 미, 이, 파, 솔, 시, 시, 라 하고 그 다음 처음에 또 똑같죠. 레, 레, 시, 시 4번 하고 라, 시, 도까지 가니까 미, 솔, 레 1번 파, 파, 솔 요런 식으로 치면은 오른손은 크게 문제 될 게 없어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네 번째 줄이 거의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번호 처음에 첫 줄만 잘 하시면 나머지는 더 쉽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왼손은 우리가 이렇게 옥타브를 잡고 G코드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G코드 솔, 시, 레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왈츠처럼 4분의 3박자니까 왈츠 반주처럼 쿵, 자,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여기 가면 이렇게 오른손이랑 좀 부딪힐 수도 있고 하니까 듣기에도 제가 듣기에는 솔, 시, 레보다 이 레를 G코드를 레를 밑으로 이사를 시켜서 쿵 이렇게 레, 솔, 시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왼손 하나, 둘, 셋. 요거 연습하세요. 그래서 레, 레, 솔, 시, G 치고 레, 솔, 시. 그 다음에 D 코드 레, 레 옥타브로 잡고 그리고 레, 파, 샵, 라 하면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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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요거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 코드는 도, 미, 도, 미, 솔. C 코드 치고 도, 미, 솔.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거 되면은 거의 뭐 다 된 거예요, 지금. 자, G 코드 쿵짝짝, D 코드 쿵짝짝, C 코드 쿵짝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선생님 저는 G 코드 할 때 이렇게 옥타브가 너무 어려워요, 잡기가. 그러면 그냥 하나만 하시면 돼요. 그냥 솔, 짠, 짠, 레 하나 치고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난 손 벌릴 수 있어요 하시면은 이렇게 연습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합쳐 볼게요. 레 했죠. 레는 혼자 레, 그 다음은 레, 시 이렇게 레, 시가 G, G, G 요 옥타브를 칠 때 예수하고 레, 솔, 시 치면서 내가 이렇게 주는 혼자 예수 내가 이렇게 주 예수 내가 이렇게. 그 다음에 D 코드 할 때 쿵 하면서 알기 전 이렇게 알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D 코드 레파를 할 때 전, 날 이렇게 전 우리 1번으로 날 하기로 했죠. 그래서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1번으로 날 이렇게 그래야지 돌릴 수 있죠. 뭐 또 D 코드 그대로 가면 됩니다. 먼저 사랑 같이 치고 왼손 치고 오른손 같이 왼, 오 그리고 같이 사랑 이렇게 가면 돼요. 아니면 여기에서는 D7으로 잡아도 돼요. 레파도 이렇게 같이 왼, 오 그쵸? 같이 왼손 치고 오른손이 점 4분음표이기 때문에 한 박자보다 더 길게 기다려야 되잖아요. 더 길게 연주해야 돼요. 그래서 한 박자 반을 연주를 해야 되니까 오른손은 더 길게 하는 동안에 왼손이 먼저 가서 쿵, 그쵸? 눌러주면은 얘가 바로 나오면 한 박자 반이 연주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샵, 쿵, 미, 레, 미. 그리고 다시 G 코드니까 레 하고 레 하고 그 다음 레 소실 누르면서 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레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줄에 레와 이렇게 만나도 되고 아니면 혼자 그냥 이렇게 가도 됩니다. 첫 번째 줄 다시 주 예수 내. 자, 여러분들 그런데 예수 할 때도 점 8분음표예요. 그래서 반박자보다 조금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데 여기에서는 이거 G를 누를 때 그냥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여러분들이 그냥 표현을 앞에 얘가 더 길고 끝에 수내가 수를 짧게 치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쳐야 됩니다. 그래서 주 예수 내가 이렇게 주 예수 짧고 그 다음에 내가 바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1번 하고 파샵 D7 너 사랑했네 또 그 혼자 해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그 또 똑같죠. 그 신 그리고 사 또 쿵 치면서 랑 C 코드 나타 할 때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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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이렇게 도미 치고 C 코드 누르면서 솔 하면서 그 다음 여기는 자 왼손이 D를 누르라고 돼 있죠. D하고 G 코드 이렇게. 그래서 레 왼손 G 코드 왼손이 먼저 뒤에 거 그죠? D를 먼저 누르고 레 둘 다 레 오른손 왼손 다 레를 치면서 레하고 레 솔 시 치고 오른손 같이 왼 오, 그 다음은 D 코드 7이죠. 그러면 레 파 샵 도 해도 되고 아니면 레 파 샵 라 해도 되고, 그래서 솔 파 파 샵 그리고 다시 솔 쿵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쵸? 그런데 레 D 코드 같이 누르고 레 솔 시 치고 미, 그쵸? 같이 왼 오, 그 다음에 D7 솔 파 그리고 또 파 샵, 그쵸? 그대로 D7 해도 돼요. 이렇게 치고 그 다음 다시 레 솔 시 하면서 솔 이렇게 해도 되고 솔 쿵 G로, 우리가 페르마타가 있어서 솔을 길게 조금 두 박자나 세 박자 칠 거니까 하나 둘 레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마디 다시 시, 시, 라, 시, 도, 미, 미, 솔, D를 같이 누르고 레, 솔, 시 오른손 왼, 오 그리고 같이 솔, 파, 파 하고 레, 솔, 시 하면서 솔, 쿵 하고 그 다음 레, 도, 또 D 코드니까 같이 레를 누릅니다. 도, 시, 라, 그죠? 도, 시, D 코드, 라, 레, G 코드니까 솔 누르면서 시, 라, 그리고 레, 솔, 시, 솔, 파, 샵. 왼손이 계속 똑같죠? 쿵, D 코드, 쿵, G 코드. 그죠? 그래서 레, 도, 시 두 개 들어가고 레, 오른손 두 개 넣고 쿵, 파 샵하고 C 코드 같이 왼, 오, 같이 C 코드 같이 왼손 치고 오른손, 그죠? 점 4분음표는 양손이 힘을 합쳐서 완벽하게. 그래서 미, 왼, 오, 그죠? 같이 왼, 오 하고 A 코드가 있어요. 그러면은 A 코드 이렇게, 아니면 A7 라, 도, 샵, 솔 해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만약에 할 수 있다 하시면 우선 안 바꾸면 파, 솔, 시 이렇게 라, 도, 샵, 솔 하면서 A7 코드, 그죠? A 코드인데 여기 7은 솔을 넣어서 여기 라, 도, 샵, 솔 이렇게 그래서 C 코드 같이 왼, 오 그리고 솔, 시 이렇게 가도 되고, 자리 바꿈을 하실 수 있다 그러면은 미, 파 하고 그냥 이게 도, 미, 라, 솔, 시 이렇게 A 코드 자리 바꿈 그냥 도 샵, 그쵸? 여기에서 라를 위로 옮겨주고 그냥 도샵이 오면 C 코드에서 바로 근처로 이렇게 자리를 살짝만 동선을, 그쵸? 짧게 해서 A 코드를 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C 코드 A 코드 자리 바꿈, C 코드에서 양 사이드를 벌리면 되죠. 미는 공통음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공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코드의 자리 바꿈을 잘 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또 잘 칠 수 있으니까 공부 차원에서 같이 웨노하고 도샵 미 라를 솔 시 하고 그 다음에 C D 코드하고 라 이렇게 갑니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이렇게. 그리고 저 그 다음에 또 도, 비, 유 똑같죠. C 코드하고 미, 솔 여기 또 그 다음에 둘 다 레를 치고 양손 레를 치고 레, 솔, 시, 왼, 오 같이 왼, 오 그리고 D7으로 솔, 파, 파 하고 레, 솔, 시로 마무리 솔, 쿵 이렇게 됩니다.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5번 그렇죠. D 치고 D7 쿵 빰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D 누르고 G 코드로 마무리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원래 찬송가로 쳐도 여기에서 이제 반음 올려서 요렇게 반음 올려서 원래 키로 요렇게 쳐도 되고 여러분들 연습하시면 되고, 자, 저는 여기에서 우선 4부로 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교회에서 그냥 멜로디를 치면서 요렇게 A 코드, A 플랫 코드, E 플랫 코드 요렇게 해서 왔다 갔다, 그리고 D 플랫 코드 요것만 하면 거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쳐도 되고 악보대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라 플랫, 라 플랫, 도, 미 플랫 해서 주, 그리고 예수네, 여기서 주하고 예가 똑같잖아요. 그리고 왼손은 계속 똑같기 때문에 주, 예, 그리고 미 플랫은 똑같은데 도로, 그죠? 6도로 벌려주면 돼요. 그래서 주, 예수네, 여기 똑같은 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도를 더 눌러요. 주, 예수네, 6도 옆으로 비껴서 가, 발에 그리고 또 다시 돌아와서 알기 전 할 거예요. 알기 전 6도로 이렇게. 그런데 왼손이 이거 하고 이렇게 손을 2번, 1번으로 미솔 모으면 돼요. 알기 전 이렇게 알기 전 알기 전 하고 또 모아요. 하나 더 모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 줄, 네 번째 줄도 똑같이 치면 되니까 요거 잘 연습하면은 예수 내가 모아서 손이 이렇게 요 두 개로 집게로 기전 그리고 또 하나 더 모아서 날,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모으면서 왼손은 미, 시 이렇게 뭐 얹어 계속 하나씩 줄어요. 왼쪽으로, 그쵸? 뭐 얹어 그리고 또 하나 줄여서 사랑, 그쵸? 뭐 얹어 사랑 뭐 얹어 솔 파 미 여기도 시 라 솔 이렇게 뭐 얹어 사랑하고 여기 집게로 도미 치면서 옥타브 잡고 그 다음에 여기만 바꾸고 펼치고 그 다음도 똑같죠. 크신 사랑 그 다음에 나 여기는 발에 레라 하면서 나타나 여기서 아니면 사랑 사랑 나타나 이렇게 나타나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미라 도미 여 영혼 여 오른손만 파로 바꾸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펼치고 오른손 미시 하면서 거듭난 거듭난 라솔솔 하는 반음 차이죠. 거듭난 네 랄라도라 A 플랫 코드. 그리고 둘 다 미, 그쵸? 미 플랫 잡고 여기서 레 도시. 자, 오른손도 하나씩 줄어요. 레 도시, 그쵸? 왼손 시 라솔 시 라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왜 하나씩 주면 돼요. 내 맘에 또 미치고 A 플랫으로 또 하나씩 오른손이 내려와 그리고 나, 나, 주, D 플랫, 주, 예 하나씩 얘는 하나 줄고 얘는 하나 펼치면 돼요. 예 그리고 안에 안에 이렇게 해서 안에 레, 도, 라, 로, 레, 레 똑같죠? 거기다 라, 도, 그리고 모아서 미라, 미도 또 모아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은 미하고 레를 동시에 저, 그리고 도, 도, 미 똑같죠? 유, 도, 레라 하면서 같으니 참 좋은, 여기서 미라, 도, 미, 조 하나씩 은, 그리고 또 하나 펼쳐서 나의 친 펼치고 구, 이렇게 됩니다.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혼자 주 미하고 또 하나씩 줄고 나 주의 안에 있어 같이 하고 육도 참 좋은 나의 친구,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곡은 A 플랫으로 해도 회중 찬송할 때 크게 뭐 높은 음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A 플랫으로 치는 거 딱 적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A 플랫 연습하시고, 또 조금 더 쉽게 치고 싶다 하시면 그냥 G로 이렇게 D로, G 코드로 쳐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